설날 전날 우리 가족은 인천 할머니가 사주신 패딩을 입고 서울 할머니 댁에 갔어요. 서울 할머니가 아범이 돈 벌기 힘든데 비싼 옷이나 사입고 등골 빼먹네. 그 말 들은 네 살 아들. 우리 옷은 인천 할머니가 사주셨어요. 그러자 서울 할머니가 이러시는 거예요. 인천 할머니는 가짜 할머니고 내가 진짜 할머니다. 네 살 아들이 바로 받아치는 말. 왜요? 인천 할머니는 옷도 사주시고 엄마한테 돈도 주시는데. 그럼 진짜 할머니는 우리한테 뭐 해주셨어요? 네 살 아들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에 거실 공기가 얼어붙었답니다. 인천 할머니는 외할머니고 서울 할머니는 친할머니라고 가르쳐야지. 진짜 가짜라고 하면 안 되는 거라는 시아버지 말씀. 아이 눈에는 진짜 가짜는 없어요. 잘해주는 사람이 진짜인 거죠.